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SK매직 원코드 얼음물 정수기 WPU-IAC414, WPU-IAC414, SOW옵틱화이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8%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쾌적하고 시원한 얼음물 정수기를 부담없이 렌탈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깨끗하고 건강한 물, 이제 직접 만들어보세요. 아쿠아 언더싱크 정수기로 간편하게 직수 정수, 44,000원에 1년 필터, 자가 설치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쿠아글로리 냉온수기로 시원하고 따뜻한 물을 간편하게 즐기세요. G-01A, G-01D 모델을 18만 5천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생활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청호나이스 OMNI plus 냉온정수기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37% 특별 할인을 통해 쾌적한 물을 즐길 수 있어요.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되니 지금 바로 렌탈하고 건강한 물생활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퓨리얼 직수형 냉정수기 PPA-2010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2% 할인된 가격으로 맑고 깨끗한 물을 즐기세요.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